슈퍼맨! 슈퍼맨! 은솔이를
빵꾸매.
은솔아, 그런 말 안 하기로 했어.
방금
오빠 이제 나 좀 밀어줘.
이는 나쁜 애를 막 터뜨려버린다.
나 좀 이제 밀어줘. 나 밀어줘.
이거 이제 버블한테 부딪혀야 될 것 같아.
얘들아, 근데 오늘은 장난감 방 좀 치우자. 어? 저기도 옷 좀 치우고. 너 이리 와봐. 장난감 방 좀 봐봐. 나중에 커서 니네 방 보면 기절할걸? 이리 와봐, 은찬이랑 은솔이랑. 내려와봐. 어? 선생님한테 저거 방 보여드릴까? 아니, 빨리 가봐, 은찬이도.
음.
가서 어벤져스는 어벤져스 서랍에 놓고
다 치우라는 거잖아, 우리한테.
아, 최대한 열심히 치워봐.
음.
이게 뭐야. 쓰레기장 같이.
엄마도 치워야 될 것 같아.
저거 내가 늘어놓은 거 없잖아. 다 니네가 늘어놨잖아. 쟤네, 너 토이스토리 봤어, 안 봤어?
엄마. 엄마 치워야죠. 엄마 여기 어디다 놓.
토이스토리 봤어, 안 봤어?
아.
쟤네가 밤마다 얼마나 울고 힘들어하는 줄 알아? 이게 뭐야? 어? 빨리 치워. 가서.
멈춰.
헉, 빨리 예쁘게 치워줘, 가서.
멈춰.
아이, 하지 마. 가, 치워.
멈춰.
이따가 다 치우고 깨끗해진 모습을 찍자. 알았지?
멈춰.